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께서 지혜와 명철로 오늘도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단 한 가지이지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이 깃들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의 삶은 보다 단순해지고 어렵고 복잡한 일들이 저절로 잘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이 같은 삶이 여러분에게 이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들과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진정 경외하는 마음 허락하시옵소서. 이로 인해서 지혜와 명철을 얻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로 인해서 우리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게 하시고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인하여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 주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예수께서는 믿고 따르는 우리에게 너희는 소금이며 너희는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크나큰 신뢰와 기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어찌 우리가 감히 소금과 빛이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얼마나 능력이 있다고 소금이 되어 썩어가는 세상을 썩지 않게 할 수 있게 하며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수 있으며 천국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생명력이 넘치는 세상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능력이 있다고 우리가 빛이 되어 어두운 세상을 밝히며 착한 행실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실로 우리는 부족할 따름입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우리를 향하여 주께서는 분명한 어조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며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신뢰를 보여주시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고 다른 이들보다 탁월한 그 무엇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만일 그렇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영적인 오만이며 빛이 아니라 어둠이고 소금이 아니라 곰팡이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신뢰는 곧 세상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데 있습니다. 비록 부족할지라도 부족함을 인정하기에 그리스도의 은총의 도움 아래서 빛이신 거룩하신 그분을 따르는 데서 소금과 빛의 능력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총의 도움을 구하며 그분을 따르는 겸손과 경청의 자세만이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소금이 되며 빛이 되고 우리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십시오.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고 기쁨으로 헌신하십시오. 주의 영광과 보람을 위하여 일하는 청지기적 삶을 사십시오. 주의 나라와 그의 뜻을 바라며 소명으로 여기는 순간 직업은 곧 성직이 됩니다. 나의 뜻과 목표가 아니라 주님을 향한 목표를 세우고 헌신하십시오.